하나, 둘, 셋. 오, 이거 약간 전설 느낌 있어. 뽀뽀레 아, 여러분 일어나세요. 주무시면 안 돼요. 진짜 프링이 노래 부른 거 아니에요. 제가 불렀어요. 뭐 신비 아파트 이런 데에 나올 법한 악령처럼 생겼어요.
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이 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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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입니다. 서은범 친구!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1시간 만에 댓글을 달아줬고 응원 댓글 항상 올려주고 있다고 라이 언니의 로블록스 캐릭터 너무 예쁘다고 댓글 달아줬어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이 라이를 응원한 댓글 달아준 모든 친구들도 항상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롤롤로이. 오늘도 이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전부 다 읽어보고 그중 한 명의 친구를 골라서 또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 요롤로로이.
<laughs> 오늘은 천국과 지옥 포켓몬빵을 준비해봤습니다. 천사라이의 응원 영상 보고 오시죠. 천사라이예요. 천국 아르세우스 빵에서 더 좋은 띠부씨라 나와라! 화이팅! 악마라이의 응원 영상 보고 오시죠. 안녕, 악마라이야. 분명 지옥 포켓몬빵 부스터빵이 좋은 포켓몬이 더 많이 들어있을 거야. 아자아자 화이팅! 무조건 언니는 이겨야지. 오랜만에 포켓몬빵 띠부씰 랜덤 뽑기 를 들고 와봤는데요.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쇼츠 찍다가 포켓몬빵을 오랜만에 사서 먹었는데 거기에 띠부씰이 세상에 마상에 제가 안 가지고 있는 251번 이상의 포켓몬들이 엄청나게 많이 추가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죠. 이건 사야 해! 그래서 이따만치 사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사고 보니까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아르세우스의 빵이 나왔고요. 부스터의 빵이 나왔어요. 얘 지금 딱 봐도 아르세우스 지금 얘 완전 천사, 완전 천국에 살 것 같은 포켓몬처럼 생겼고, 이거 부스터 아무리 귀엽다고는 하지만 시뻘개가지고 여기 막 불 막 있고 완전 지옥의 빵 그 자체 아닙니까? 천국과 지옥 포켓몬빵 띠부씰 랜덤 뽑기 대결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 여러분들 과연 천국 포켓몬빵에 좋은 띠부씰이 들어있을 것인지, 지옥 포켓몬빵에 좋은 띠부씰이 더 많이 들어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열어보시죠. 롤롤롤로이. 아참, 친구들이 좋아요 눌러준다면은 다음번에는 100개를 사서 랜덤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좋아요 눌러줘. 빨리. 아, 빨리 눌러줘. 아, 지금 눌러줘. <laughs> 여러분들 얼마 전에 천사라이랑 악마라이랑 잼모타 대결했잖아요. 그때 압도적으로 우리 천사라이 잘했다고 응원해준 친구들이 많았으니까 천국 포켓몬빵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좋았어. 좋았어.
자, 지금부터 열어봅시다. 와, 빵 진짜 많아요. 지금 여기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것만 보면은 이 정도만 있는 것 같지만 여기 뒤에 이렇게 있다니까? 5개씩 세워놨어요. 이렇게 지금 천국빵이 15개, 지옥빵이 10개 되네요. 벌써 15대 10이긴 하지만 어쨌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저는 천국 가고 싶으니까요. 지옥 가고 싶은 사람이 있을 리가 없잖아! <laughs> 자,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빵부터 열어보시죠. 5번! 와, 이 빵은 모아가지고 냉동실에 넣은 다음에 배고플 때마다 꺼내 먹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을 먼저 한번 봐야 되니까 첫 번째 천국빵, 첫 번째 지옥빵. 일단 띠부씰이 어떤 느낌으로 <laughs> 들어가 계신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천국. 아르세우스 빵에는 과연 둥둥 둥. Ear roll? Hair roll도 아니고 앞머리 이렇게 동그랗게 많은 헤어 롤도 아니고 ear roll이 뭐죠? 어쨌든 없는 거긴 한데 절대로 전설급이 되지 못할 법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죠. 한 대 치면 기절할 것 같은 <laughs> 그런 비주얼의 ear roll. 천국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이번엔 지옥 포켓몬빵 어번! 얘도 별로 세 보이진 않는데? <laughs> 다 많다! 다 많다! 이게 뭐야? 타! 근데 이제 타라고 해가지고 사람들 500명 타니까 아우 많다 이러는 건가? 둘 다 왜 이렇게 착하게 생겼냐? 얘네 둘이는 이제는 우리 포켓몬 배틀 붙으면은 1라운드에 내보낼 법한 애들 있잖아요. 완전 최약체 그 자체. 천국 지옥 붙어도 둘이 한 대씩 맞고 동시에 쓰러질 것 같은 그렇습니다. 애매합니다. 자, 그럼 한 번에 열어가지고 우리가 좋아하는 랜덤 뽑기를 계속 해보자고요. 자, 지금부터 초고속으로 빵 열어! <laughs> 야, 아우. 하하하하. 재밌겠다, 재밌겠어. 아, 오랜만에 이 포켓몬빵 랜덤 뽑기 하니까 신이 나더라고요. 나는 251번에서 포켓몬빵 띠부씰의 인기가 끝일 줄 알았죠? 근데 요즘 들어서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빵이? 나 너무 신나던데? 그래서 아직 제가 사먹지 못해본 빵들도 있더라고요. 다행인 건 예전만큼 품절! 어딜 가도 품절인 정도의 인기는 아닌 것 같다. 하지만 꾸준히 저와 같은
포켓몬을 좋아하는 오타쿠 친구들이 계속해서 모으고 있다 이 말씀.
근데 저번에 제가 800번대를 뽑았는데 내가 지금 251번까지 모았을 거예요. 과연 800번대가 끝인가? 900번대가 끝인가?
다 모을 수 있을까요? 나 진짜 포켓몬 띠부씰 띠테크 하려고 했거든요. 그거 모아가지고 나중에 어른 됐을 때 비싸게 팔라고. <laughs> 아, 근데 200번대까지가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 800번대 나와가지고 나는 무슨 오류실인 줄 알았잖아. 자, 빠르게 천국방에서 띠부씰을 꺼내봤고요. 지옥방에서도 띠부씰을 빠르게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천사라이 악마라이가 또는 천국, 지옥이 어떤 거를 대결해보면 좋을 것 같은지 여러분들 댓글로 아이디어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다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천국이나 지옥이나 상태는 아주 좋고요. 한 번에 다 뒤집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뜯을 때 띠부씰 자체를 찢지 않도록 진짜 이거 신중하게 뜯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돈도 그렇잖아요. 저 옛날에 주머니에다가 10,000원짜리 넣어가지고 빨래 돌려가지고 막 10,000원짜리가 막 원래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면은 막 물에 막 빨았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너무 속상해가지고 어떻게 그래도 10,000원은 10,000원이니까 쓸 수 있겠지 했는데 이게 훼손된 상태에 따라서 뭐 돈으로 그대로 쓸 수도 있지만 못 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70% 정도 훼손된 것까지는 새 돈으로 은행에서 바꿔주나? 아마 그럴 거예요. 왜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laughs> 항상 빨래 돌리기 전에 주머니 안에 뭐가 없는지 확인할 것. 저번에는 주머니 안에다가 틴트를 넣어가지고 또 빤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 하얀색 옷들이 다 빨간색 달마시안 점처럼 점박이가 됐다는 웃기고 슬픈 이야기. 여러분들은 그랬던 적 없으신가요? 일단 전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았죠. 빨리 돌려보고 싶다, 그죠? 천국! 그 다음에 지옥 띠부씰도 빠르게 한번 열어볼게요. 와우 와우, 재밌다 재밌어. 이게 얼마만이야? 여러분들은 지금 띠부씰 혹시 모으고 계신 친구 있으신가요? 저는 원래 그 띠부씰 모으는 그 캘린더에다가 251번까지 다 모았습니다. 뮤도 있고 뮤츠도 있고 세레비도 있고 팔색조도 있고 루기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좀 유명한 전설들은 지금 제가 다 있거든요. 막 우리 구독자 친구들이 선물로 준 띠부씰도 있었고요. 아, 이거 9세대까지 나왔다고 하니까 과연 어떤 포켓몬들이 추가가 됐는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지옥 띠부씰도 열었습니다. 어느 거부터 어느 거부터 열어볼까? 천사부터 열었으니까 그 다음은 악마부터 열어봐야지. 자, 그러면 이번엔 지옥 부스터빵 띠부씰부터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긴장돼. 좋은 거 나와라. 전설 떠라 전설. 전설 뜨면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이거 약간 전설 느낌 있어. 이쁘게 생겼다. 350번 밀로틱. 이거 여러분 좋은 거 아닌가요? 약간 미뇽 고종사촌처럼 생겼는데? 근데 심지어 미뇽보다 이뻐. 핑크색이야. 내가 좋아하는 핑크색. 우와, 밀로틱. 얘 되게 셀 것 같은데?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와, 없는 거 진짜 많이 나온다. 지금까지 제가 지금 4개 뽑은 거잖아요. 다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모르는 포켓몬도 있어. 우리 친구들은 저보다 더 포알들이니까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이 떴다 하면은 바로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또 다음 영상 찍을 때 좀 힘이 되더라고요. 495번 주리비언. 이거는 없는 포켓몬이거든요? 야, 이거 요번에 9세대 포켓몬들까지 추가됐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포켓몬들보다도 작화가 더 요즘스러운 MZ 포켓몬 느낌이 납니다. 가볼게요. 쓱. 이렇게 되면 바로 전설 아니라는 게 뽀록나죠. <laughs> 중복이 나왔다. 그러면 전설이 아닐 확률이 100%입니다. 아, 이쁘게 생겨가지고 전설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가보리? 그냥 저리 가보리야. 이름 따라 간다는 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이름 져줄 때도 작명소 같은 데 가가지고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지어주시잖아요. 이유가 뭐냐? 이름이 그만큼 중요하다. 근데 포켓몬 이름이 가보리. 가보려요. 약간 이런 느낌. 계속 가볼게요. 아, <laughs> 진짜 가보려. 야, 진짜 가보리. 아, 뭐야. 어? 저번 쇼츠 제가 찍은 거 혹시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샤로다 저 전설인 줄 알았거든요. 중복 드네요. 전설 아님. 아, 이거 중복이 많이 나오냐? 중복이지 않지. 이 친구 방금 전에 지나가지 않았나요? 방금 전에 제 눈앞으로 지나간 그 MZ 포켓몬 같은데? 전 잘 모르겠습니다. 왜 제가 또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킹받아! 야, 중복 연속으로 지금 몇 개 나온 거야? 쌍둥이들이 자꾸 나와. 제발 중복 no 중복. 얘 지금 저 꿈꾸나요? 진짜 얘네 가보리. 진짜 너는 가보리 가보리. 나가리. 야, 너 나가래. 나가리. 아, 열받아. 똑같은 게 몇 번 나오냐고! 역시 지옥은 지옥이구만! 아, 나 진짜, 아, 지옥빵이라서 이렇게 지금 중복 투성인가? 사람 열받게 하려고? 양마라이, 너 지금 응원 하나도 필요 없어. 지금 중복 투성이야. 1+1이야, 지금. 빵은 제값 내고 한 개당 한 가격 주고 샀는데 지금 1+1이야, 지금. 띠부씰은. 무슨 일이야? 꿈이야, 뭐야? 편의점이야, 뭐야? 아이, 정말. 갑니다. 오, 아, 이거는 마음에 든다. 푸르르 포포레 푸. 아, 여러분 일어나세요. 주무시면 안 돼요. 진짜 프링이 노래 부른 거 아니에요. 제가 불렀어요. 프링이 노래 부른 줄 알고 이렇게 잠들려던 친구들 깨어나세요. 이거 프링은 좋네요. 심지어 39번. 지금 다 400번, 300번대 나오고 있었는데 선배급 포켓몬이 나와줍니다. 갑니다. 다음. 불켜미다. 나 얘 알아. 포켓몬고에서 얘 제가 잡았었거든요. 불켜미. 우와, 얘 좀 좋은 애인 것 같은데? 아는 친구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얘 나쁘지 않네요. 아, 지금 뒤로 갈수록 좋은 거 나오는 거 보니까 마지막도 절 실망시키지 않을 줄 알았는데 실망시키네요. 샤로다 이거 완전 안 좋은 포켓몬이었네. 무슨 왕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거 중복 투성이어서 넌 그냥 뱀이었던 거야. 용처럼 생겼는데 뱀이었어요 그냥. 에이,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일단은 악마빵에서는 정말 소름 끼치게 이거 중복, 샤로다 이거 2개 중복, 밀로틱 2개 중복, 타만타 포켓몬 같은 데서 던지지도 못할 전혀 최약체 포켓몬, 그리고 그냥 가버렸으면 좋겠는 가보리. 그나마 지금 봐줄 만한 게 프린하고 이 불켬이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지옥빵에서 나온 띠부씰과 천국빵에서 나온 띠부씰 중에 어느 쪽이 이긴 것 같은지 꼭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천사라이와 악마라이도 보고 있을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악마라이가 100대 0으로 지지 않을까라는. <laughs> 자, 이번엔 천국빵! 제발 지옥처럼 실망시키지 말아라. 야. 맘모꾸리. 이름이 다 왜 이래? 맘모스빵처럼 생긴 맘모꾸리입니다. 근데 맘모스는 실제로 여러분 공룡책 같은 거 보실지 모르겠지만 맘모스는 조금 무섭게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날아갈 것 같이 생겼어요. 선하게 생겼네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서 좋은 포켓몬이다 하면은 바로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갑니다. 얍. 오! 난 야옹이다. 와, 야옹 나와줍니다. 저희 구독자 친구가 선물로 줘가지고 가지고 있는데 오, 너무 귀엽죠? 야옹. 선배 포켓몬 한번 나와줍니다. 계속 가볼까요? 아, 이거 확실히 이 아르세우스 빵이 조금 더 비싼가? 부스터 빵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좋은 게 많이 들었네. 얘 진짜 세 보인다. 얘 눈알 보세요. 난 한 놈만 팬다. 약간 이렇게 생겼어. 와, 얘 되게 세 보이는데? 지금 내가 뽑은 포켓몬 중에 얘가 제일 셀 것 같아. 헉! 이번에 새로운 빵들이 나오면서 작화가 좀 바뀌었나? 이거 없거든요? 팬텀 가지고 있는데 이 작화가 없어요. 와, 이거 약간 되게 퀄리티 장난 아닌데? 와, 좋습니다. 계속 갈게요. 와, 팬텀. 세 보이다고 한 거 취소. 1대1로 싸우다가 얘가 치사하게 형 잠깐 바톤 터치 해가지고 이거 바톤 터치 해가지고 지 아닌 척 그러다가 또 아 잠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해가지고 나간 다음에 다시 또 들어온 다음에 바톤 터치 해가지고 이번에 동생이 싸우고 약간 이럴 것 같은 야비하게 생겼어요. 세다고 한 거 취소. 야비하게 생겼어요. 아, 왜 이래? <laughs> 야, 뭐야? 야, 너 입에 손 넣은 거 안 빼? 손에 병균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을 정도로 화가 나네요. 악마라이 지금 강림할 것 같거든요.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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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 이 포켓몬 빵은 한 군데에서 몰아서 사지 마시고, 왜냐면 요즘 마트 가면은 이마트 같은 데 가도 진열대에 막 여러 개, 그러니까 똑같은 빵이 여러 개가 막 이렇게 진열돼 있잖아요. 그거를 막 와 야호 하면서 저처럼 이렇게 다 쓸어오지 마시고, 그러면 이렇게 중복을 만날 뿐이고 난 열받을 뿐이고 다시 그렇게 쓸어서 안 사. 따로따로 살 거야. 편의점 돌아다니면서 살 거야.
이 친구 랄토스. 이 친구는 있는 친구예요. 앞머리 잘라야겠다. 야, 가다가 자빠지겠다. 네가 무슨 패션 고등학교 다니니? 네가 우기명이야? 다음. 오, 귀여워. 럭시오. 럭시오인데 얘 약간 작화에 신경을 쓴 걸로 봐서 얘가 진화하면 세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얘는 약할 것 같고 진화하면 세질 것 같이 생겼어요. 약간 원숭이 같기도 하고 강아지 같기도 하고 고양이 같기도 하고 사자 같기도 하고 약간 작다하게 다 섞여 있는 느낌. 옹이? 도마뱀처럼 생겼네? 아공이. <laughs> 생긴 거는 좀 센 척 하려고 머리는 히피펌 했는데 이름은 너무 아공이야. 아궁이도 아니고 너무 이름이 착해. 약할 것 같아. 뭐야 얘? 불카모스. 600번대 나왔거든요 지금. 불카모스? 지금 불가사리처럼 생겼는데 포켓몬스터에 나올 법한 그림체가 아닌데? 약간 무슨 공포, 학교 괴담, 신비 아파트 이런 데에 나올 법한 악령처럼 생겼어요. 근데 얘 천국방에서 나오는 거 맞아? <laughs> 얘 악마방에서 나왔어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자, 여기서부터 이제는 너무 포켓몬이 많아지니까 이름 대충 짓죠? 깜눈크. 왜 깜눈크일까요? 까만 눈에 크로커다일. 얘 악어잖아요. 악어 영어로 크로커다일. 까만 눈에 크로커다일. 그래서 깜눈크. 이름 막 지었네요. 저라면 깜눈크 말고 좀 세련되게 지었을 것 같아요. 이거 잘 보면은 이거 선글라스 같잖아요. 그 선글라스에서 연예인분들이 많이 쓰는 선글라스 이름이 젠틀몬스터니까 젠틀악어. 그냥 깜눈크로 갈게요. 다음. 이거 중복 또 나오죠? 이거는 제 탓이에요. 이거 제가 이렇게 쓸어서 왔더니 거기에 중복 띠부씰이 잔뜩 들어있는 거예요. 아니, 중복을 넣을 거면은 뮤나 뮤츠, 어? 또는 3세대, 4세대, 5세대, 6세대, 7세대, 8세대, 9세대의 전설을 좀 중복을 넣어주든가. 기분이라도 좋게. 어? 아닌가? 그러니까 아까랑 좀 다른가? 아, 다른 애잖아! 아, 럭시오랑 헷갈렸어. 미안합니다. 아, 얘가 진화하면 얘가 되는 거네. 왜냐면 꼬리만 지금 이렇게 보고 똑같은 애인 줄 알았는데 작화만 다른 건 줄 알았어요. 그냥 모자를 벗었나 했는데, 왜냐면 얘가 모자 쓰면 얘잖아. 얘가 모자 벗으면 얘고. 오, 저 모자 쓰면은 전투력이 올라가는 건가? 403, 404네. 우와, 이렇게 진화 버전을 또 뽑았습니다. 마지막은 신비아파트 악령입니다. <laughs> 아르세우스 빵에서도 중복이 꽤 나오긴 했는데, 아, 아니네. 꼬링크 이거 중복 맞네. 내가 맨 처음에 뽑은 거네. 자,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천국 지옥 띠부씰 뽑기를 해보셨는데요. 어느 빵이 더 띠부씰이 대박적으로 나온 것 같은지, 그리고 어떤 포켓몬을 좋아하는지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아주면 제가 바로 고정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 <laughs>